올해 기본템에 앨리스펑크 언니가 스키니를 말하나 안 하나 다들 궁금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번 시즌에 아주 대유행 예감인 거 아시나요? 옷장 속에 고이 모셔두던 이제 슬슬 깨우시면 돼요. 그렇다면 올가을 저의 픽은? 와, 여러분, 유달리 더웠던 8월도 이제 드디어 끝나가요. 진짜 올해가 특히 너무 더웠어서 저처럼 가을 언제 오나 기다리고 있을 펑순이들 많으실 텐데요. 계절이 바뀌는 만큼 아, 올가을에 뭐 입지? 작년하고 똑같이 입어도 되나? 이런 고민 슬슬 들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펑순이들이 기다리셨을 당장 따라하기 좋은 2024년 가을 기본템 영상을 준비해왔어요. 작년 가을 기본템 영상의 조회수가 감사하게도 117만이 넘었잖아요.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만큼 올 가을 하나 있으면 진짜 진짜 잘 입을 야무진 기본템 6가지를 앨리스펑크만의 픽으로 야무지게 뽑아왔으니까 저랑 같이 예쁜 가을 코디 준비해보자고요. 띠디. 아니 언니 처음부터 체크 셔츠라뇨. 오늘 기본템 알려준다고 하지 않았나요? 하는 펑순이들, 기본템 하면 보통 화이트 셔츠를 떠올리실 텐데 체크 셔츠만큼 가을 무드 팍팍 풍기는 아이템도 없잖아요. 게다가 이번에 24FW 런웨이에서는 이 타탄 체크를 드레스나 셋업, 맥시한 스커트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선보였던 사실 어때요? 올가을에 마구마구 활용하고 싶은 욕구 샘솟지 않나요? 올가을 첫 번째 기본템인 체크 셔츠는 핏과 소재에 따라서 그냥 확 다른 느낌으로 연출되는 게 큰 매력인데요. 평소에 캐주얼한 무드를 좋아하는 분들은 이렇게 얇고 흐물흐물한 소재의 오버핏 체크 셔츠를 선택해보세요. 평소에 잘 입던 데님에 그냥 툭 걸치기만 하면 화이트 셔츠에서는 그 느껴지지 않았던 영하고 힙한 느낌이 싹 들죠. 여기에 안경이나 볼 캡까지 더해주면 조금 더 쿨한 느낌으로 코디할 수 있어요. 언니, 저는 힙한 느낌이 살짝 부담스러워요 하는 펑순이들은 조금 더 빳빳한 소재의 레귤러 핏 체크 셔츠를 선택해보세요. 이렇게 코튼 팬츠에 벨트랑 styling 해주면 클래식한 데일리 룩이 완성되고요. 날이 슬슬 좀 추워진다 하면 체크 셔츠 위에 베이직한 아우터만 걸쳐주시면 돼요. 기본 트렌치, 레더 자켓, 얇은 패딩 자켓까지 살짝 심심한가 싶었던 기본 아우터에 체크 패턴이 만나면 마치 다른 옷을 입은 것 같은 느낌 주거든요. 살짝 level up 해보자면 고급한 펑순이들은 셔츠를 그냥 입기만 하지 않죠? 같은 체크 셔츠를 허리에 살짝 둘러보세요. 베이직한 기본 코디에 셔츠 하나만 둘러줘도 룩이 확 드라마틱해 보이거든요. 초가을이 지나면 아우터와 함께 레이어드 해주는 것도 은근 멋부리기 좋은 꿀팁이라는 거. 비교적 손쉽게 변형할 수 있는 만능템 체크 셔츠, 집에 있으셨던 분들은 올 가을에 한번 꺼내서 시도해보시고요. 없으셨던 분들은 예쁜 체크 셔츠로 올가을 하나쯤 구비해보자고요. 제가 작년 가을 겨울 기본템 영상에서 베이지 슬랙스 추천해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실제로 정말 작년 말부터 유독 베이지 슬랙스에 처음 도전하는 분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렇다면 올가을 저의 픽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이 그레이 슬랙스를 강력하게 밀어볼게요. 일단 이 그레이 컬러는요, 특히 FW 시즌에 매력이 완전 터져버리는데요. 가장 큰 장점은 그 어떤 컬러와도 잘 어우러져서 어렵기만 했던 컬러 코디를 누구나 멋스럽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레이는 유독 소위 가을 느낌 난다 하는 컬러들과 궁합이 좋은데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 이번 시즌에 올리브 컬러가 아주 대유행 예감인 거 아시나요? 올리브요? 뭔가 어려운데? 어떻게 입지? 고민부터 되신다면 망설임 없이 이 그레이 슬랙스랑 매치하시면 돼요. 그레이 특유의 그 차분하고 약간 그 쿨한 베이스가 미묘한 톤인 올리브 컬러와 어우러져서 고급짐을 한층 up시켜준다고요. 올리브뿐만 아니라 화이트와 블랙은 기본이고요. 스카이 블루, 네이비, 레드, 심지어 여러분 핑크까지 소화 못하는 컬러가 하나도 없죠? 그 중에서도 제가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그레이 슬랙스 코디가 있는데요. 바로 all gray로 맞춰 입는 거예요. 아, 이거 제가 여배우분들한테 자주 썼던 고급 스킬인데 상하의 그레이 톤을 살짝만 다르게 입어주시면 세상 쿨하고 세련된 그레이로 입을 수 있어요. 특히 슬랙스의 그 차들차들한 소재감이랑 니트의 부드러움이 만나면 아, 귀트라니가 그냥 아주 폭발해버리거든요. 난 여기에 한 끗 차이 디테일을 주고 싶다 하면 면적이 작은 부분에 컬러 포인트를 넣어주시면 옷 진짜 3배는 더 잘 입어 보이니까 이 꿀팁 꼭 참고해보세요. 언니, 저는 근데 웜 톤이라 그런가 그레이 슬랙스가 너무 안 어울려요 하는 펑순이들 걱정하지 마세요. 그레이는 만능이라고 했잖아요. 웜 톤 펑순이들의 그 최애 컬러 베이지, 이럴 때 써먹어줘야죠. 얼굴에 가까운 상의는 베이지로, 하의는 그레이 컬러를 입어주시면 웜 톤도 찰떡같이 소화 가능한 그레이 슬랙스 코디 완성이죠. 어때요? 올 가을 제 픽이 그레이 슬랙스인 이유 확실한 것 같죠? 가을하면 또 니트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이번 24 FW 컬렉션에서는 유독 다양한 조직감과 패턴이 돋보이는 니트 제품들 많이 보였는데요. 그럼 언니, 우리도 이런 화려한 니트를 입어야 하나요? 삐! 현실에선 솔직히 데일리하게 입기 어렵잖아요. 이럴 땐 적당히 얇은 두께의 니트를 갖춰두시면 가을, 겨울 내내 기본템으로 활용하기 좋은데요. 헤비한 중량감의 니트는 가을 시즌에 입기 힘들 뿐만 아니라 다양한 styling에도 한계가 있거든요. 또 너무 타이트하게 붙거나 박시한 핏의 니트는 오히려 레이어드가 어려워서 정작 사놓고 활용을 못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올가을 필수라는 기본 니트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가장 베이직하게는 단품으로 코디하는 방법이 있죠. 니트가 주는 그 차분하고 단정한 힘이 있기 때문에 슬랙스, 스커트, 데님 등 어떤 하의와 매치해도 깔끔한 룩이 완성되는데요. 난 여기서 조금 더 트렌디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지를 버뮤다 팬츠로만 바꿔서 입어보세요. 양말까지 매치해주면 힙함 한 방울 들어간 니트 코디 완성이죠? 보너스로 니트 아래에 약 1cm에서 2cm 정도 보이도록 흰 티셔츠나 민소매를 레이어드 해보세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은근히 상하차의 분리감을 주면서 비율까지 더 살아 보이거든요. 룩이 더 다채로워 보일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또 여기서 끝나면 앨리스펑크가 아니죠. 올 가을 옷잘알 될 수 있는 니트 활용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난 트렌드 영상에서 이런 케이프 styling이 24FW 런웨이에서 많이 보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styling을 가장 쉽게 해줄 수 있는 게 딱 이런 베이직 니트예요. 너무 두꺼우면 어깨에 둘렀을 때 오히려 부해 보이고 몸이 커 보일 수 있는데 얇은 두께는 과한 느낌 없이 연출하기 좋거든요. 간절기인 지금은 반팔에 쓱 둘러주고요. 날이 더 추워지면 아우터 위에 둘러주기만 해도 스타일 지수 급상승한다는 거 역시 기본은 옳다! 올가을 베이직 니트로 트렌드 맛 제대로 내보자고요. 언니 그럼 아우터는요? 미우미우, 프라다, 랄프로렌 등 다양한 컬렉션에서 오버핏 아우터가 등장한 만큼 이번 시즌에도 여전히 오버핏 아우터는 기본값으로 갖춰두셔야 할 전망입니다. 수많은 오버핏 아우터 제품 중에서도 올해 특히 이 오버핏 재킷만큼은 꼭 한 벌 갖춰두시면 아주 유용할 것 같은데요. 특유의 그 쿨함이 있는 오버핏 재킷은 나이 불문 누구나 걸치기만 해도 옷태가 확 살아나는 효과를 주잖아요. 여기서 포인트는 재킷 안에 이너를 어떻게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확 달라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베스트나 셔츠를 매치하면 manish하면서 살짝 포멀한 느낌을 주고요. 스트라이프나 그래픽 티셔츠를 매치하면 조금 더 캐주얼한 데일리 룩 바로 완성되는 거죠. 오버핏 재킷은 다양한 하의와도 styling 가능한데요. 올 가을엔 좀 더 옷 잘 입고 싶다 하는 펑순이들은 이렇게 스카프, 모자, 목걸이 같이 포인트 아이템만 싹 더해주면 뻔하지 않은 옷자락 코디 완성이라고요. 언니 전 이제 재킷에 데님 입는 건 살짝 질렸어요 하는 펑순이들에게는 미니스커트를 추천드릴게요. 입자마자 쿨한 무드에 girlish 한 방울 똑 떨어뜨린 센스 있는 가을 여자 바로 내가 되는 거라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짧은 치마는 절대 안 입는 펑순이들이 슬퍼할 수 있으니까 긴 치마파를 위한 꿀팁도 챙겨드려야죠. 평소에 즐겨 입던 H라인 롱스커트에 이때 슬릿이 살짝 있으면 더 좋아요. 슬림핏에 가까운 regular fit inner를 tuck in하고 그 위에 오버핏 재킷을 싹 걸치면 부해 보이지 않는 오버핏 and 롱스커트 코디 가능해요. 살짝 더 신경 써야 하는 날엔 재킷 위에 얇은 벨트 하나만 싹 더해주시면 허리둘레 최소 2인치 더 날씬해 보이겠죠? 오버핏 재킷을 조금 더 통통 튀고 핫하게 연출하고 싶다면 봄, 여름 대란이었던 트랙 팬츠나 트랙 쇼츠에 매치해보세요. 반소매 상의에 입을 때보다 오히려 덜 후줄근해 보여서 세련된 레트로 룩으로 입기 좋아요. 어때요? 이 정도면 오버핏 재킷 일주일에 5번도 돌려 입을 수 있겠죠? 며칠 전 트렌드 영상에서 제가 드레스업 후드를 올해의 키워드 중 하나로 꼽았던 거 기억하시나요? 포멀한 셋업에도 클래식한 룩에도 후드 아이템을 다채롭게 조합한 컬렉션이 많아서인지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에서도 다양한 스타일의 후디 상의가 쏟아져 나왔더라고요. 런웨이에서처럼 dressy한 스타일을 기본템으로 입긴 어려운 만큼 후디를 유행 없이 기본템으로 잘 입고 싶다 하면 디테일이 적고 베이직한 형태의 얇은 이너형 후디를 선택해주세요. 지금부터 가을 내내 단품으로 쭉 활용하기 좋아서 여름에 입던 하의에 이 이너형 후디만 걸쳐주셔도 가을 느낌 슬쩍 내기 좋거든요. 조금 더 쌀쌀해지면 오버핏 재킷이나 코트 등 아우터 안에 레이어드해서 작년과는 달라진 이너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어서 활용도 면에서 상당히 좋아요. 언니 그럼 올해 무조건 얇은 후디를 사야만 하는 건가요? 에이 아니죠 아니죠. 옷장 속에 고이 모셔두던 톰한 후디 이제 슬슬 깨우시면 돼요. 먼저 우리 동생 펑순이들은 평소 잘 입던 데님이랑 매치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냥 냅다 입지 마시고 아까 니트에서처럼 흰 티셔츠가 슬쩍 보이게 레이어드 해주면 후드가 주는 특유의 캐주얼한 느낌에 레트로한 요즘 느낌까지 잘 살아나거든요. 데님뿐만 아니라 셋업으로 나온 트레이닝 팬츠나 베이직한 코튼 팬츠와도 트렌디한 꾸안꾸룩을 연출하기 좋아요. 캐주얼한 거 말고 살짝 귀엽고 feminine한 코디 없나요? 하신다면 올해는 후디에 살짝 툭 떨어지는 스커트 조합을 추천드릴게요. 후디에 후줄근한 느낌 없이 훨씬 세련돼 보여서 부담스럽지 않게 도전할 수 있을 거예요. 조금 더 고급한 펑순이들은 아예 기장이 짧은 하의와 매치하는 것도 좋은데요. 몇 년째 입던 평범한 후디도 힙 걸 언니처럼 보이게 해주는 마법 같은 조합이에요. 가을은 레이어드 꿀템으로 겨울엔 보온성까지 다 잡을 수 있는 야무진 아이템이니까 잠들어있던 옷장 속 후디 얼른 꺼내보자고요. 매 시즌 하의 경향을 언급할 때마다 가장 큰 화두는 역시 데님의 핏이 넓어졌냐 좁아졌냐는 거죠. 올해 기본템에 앨리스펑크 언니가 스키니를 말하나 안 하나 다들 궁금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다행히도 올해 기본템으로 저는 이 스트레이트 핏 데님을 픽해왔어요. 이제 좀 안심이 되시죠? 다양한 핏 중에서도 특히 이 스트레이트 핏 데님은 다가올 가을, 겨울 여러 아우터들과 매치하기 정말 좋은데요. 의외로 오버핏 데님을 갖고 있어도 일자핏 데님이 아직 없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사실 가장 활용도가 좋은 기본 중에 기본이 바로 스트레이트 핏이거든요. 앞서 말씀드렸던 오버핏 재킷이나 베이직 니트와도 고민 없이 클래식하게 코디하기 좋고요. 어렵게 느껴지기만 한 런웨이 속 청청 패션도 현실 버전으로 연출하기엔 스트레이트 핏만한 게 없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 바로 데님의 기장을 잘 고르셔야 한다는 거예요. 스트레이트 핏 데님의 기장이 애매하게 짧아져 버리면 자칫 예스러운 느낌이 날 수 있고요. 요즘 신는 신발과 양말 코디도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 발목을 충분히 가려주는 기장의 스트레이트 핏 데님을 선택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이 일자 핏 데님 어떻게 입으면 좋을까요? 상의는 클래식, 캐주얼, formal, feminine까지 정말 모든 무드 아이템을 소화할 수 있는데요. 오버핏이나 스키니처럼 과하게 한쪽으로 치우쳐진 핏이 아니기 때문에 납작한 플랫 슈즈부터 기본적인 볼륨의 스니커즈, chunky한 로퍼 등등 다양한 신발과의 궁합도 정말 좋아요. 그래서 더욱이 우리 초급한 펑순이들이 갖춰두면 정말 좋은 기본 of 기본템이에요. 특히 이 스트레이트 핏 데님은 롱부츠에 넣입해서 입기 가장 편한 아이템이잖아요. 바지단 정리를 어렵게 하지 않아도 되고 멋스럽기까지 하니까 스트레이트 핏 데님을 조금 더 세련되게 연출하고 싶을 때 활용하시면 더욱 좋겠죠? 유행 없이 평생 입기 좋은 스트레이트 핏 데님, 올가을 없으면 안 될 옷장 속 마지막 기본템이었어요. 자, 여러분, 대망의 2024 가을 기본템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아직은 더위가 확 가시진 않았지만 가을은 갑자기 훅 왔다가 훅 가버리는 거 아시죠? 이 좋은 계절을 가장 예쁘게 즐겨야 되지 않겠냐고요. 오늘 알려드린 기본템들은 가을뿐만 아니라 다가올 겨울까지도 야무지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니까 어떤 아이템부터 옷장에서 꺼낼지, 그리고 이 6가지 기본템을 내가 다 갖췄는지 가을 확 와버리기 전에 미리미리 살펴보자고요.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의 가을 기본템 one pick은 어떤 아이템인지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